반갑습니다. 닥터케어톡 시청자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한번 만나보네요. 오늘은 상암에 왔어요. 오늘 그 엄지의제왕 촬영이 있어가지고 오늘 같이 또 왔습니다. 제가 외과의사라서 뭐 암 관련 이슈나 그런 게 있으면 이제 방송 섭외가 있고요. 오늘 엄지의 제왕인데 엄지의 제왕 시간은 조금 길어요. 어쨌든 재미있게 또 오늘 또 녹화하고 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 <laughs> 선생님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아마 뭐 염증에 대해서 오늘 방송할 거고요. 염증이 또 암에 연관이 있다, 뭐 이것 때문에 오늘 저를 섭외를 한 것 같아요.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몰골은 조금 <laughs> 이런데 이제 메이크업 받으러 갈 시간이에요. 메이크업 받으러 갈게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방송 이름이 뭐예요?
닥터케어.
닥터.
케어톡.
닥터 케어 톡이요?
네, 이제 딱 시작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맞아요.
<laughs>
원장님 얼굴이 한층 화사해지신 것 같아요.
그쵸.
네.
이뻐지고 있어요. 마음에 들어요.
나이스 브로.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예쁘게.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의사 선생님들 이렇게 외모에 많이 신경 써야 됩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짠. 메이크업하고 변신했습니다. 저도 느끼는 거지만 항상 남자도 좀 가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네, 대본을 좀 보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우리 대본을 작가님이 먼저 프로토콜을 이렇게 보내줘요. 어떤 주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거기에 대한 내용의 답변을 주거든요. 그러면은 작가님이 그거를 중심으로 가대본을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은 그 가대본 내용 중에 의학적으로 타당한 게 맞는지 틀리는지를 저희들이 다시 리뷰해서 글을 주죠. 그렇게 해서 대본을 몇 번 작성하고 나면 방송에 나가는 대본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일찍 나오셨구나.
우리 첫째는 대학교 3학년.
대학교 3학년이요? 안녕하세요. 한림대학교 동탄성심병원 신경과의 장민욱 교수입니다. 오늘 송재현 원장님하고 같이 이렇게 출연하게 돼서 굉장히 기쁩니다. 닥터케어톡 채널 저도 꼭 구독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저 오늘 엄지의 제왕에 같이 출연하신 박용우 선생님입니다. 너무나 유명하신 선생님이니까 다들 잘 아시죠? 간단하게 인사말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박용우입니다. 닥터 케어톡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그때도 혹시 오픈 안 하시면은 받으시는 거?
아, 음.
오늘 같이 오셨던 우리 이만기 선배님, 이래야 되나? <laughs> 선생님, 이만기 선생님.
<laughs> 예.
근데 같이 해보시면 너무 멋있었어요. 우리 오늘 인사 말씀 한마디 부탁할게요.
어, 예, 예. 먼저 우리 닥터케어톡, 우리 개국이죠. 예, 유튜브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개국.
우리 송재현 선생님이 저희들하고 뭐 엄지의제왕 늘 이렇게 출연을 해서 하지만 정말 그 쏙쏙 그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또 이렇게 뭐 병이 좀 두렵고 무섭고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편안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잘해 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 송쌤 이야기를 좀 많이 듣고 톡 뉴스를 보시면은 더 좋은 건강 정보가 아마 여러분들 속으로 더 이렇게 쏙 이게 세포 속으로 더 파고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국민들 건강을 위해서 좀 더 유익한 많은 정보들 많이 주셔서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건강한 그런 날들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오늘 엄지의제왕 같이 출연하신 홍지민 선생님 28일 날 생일 직접 선물을 준비하셔서 다 선물을 돌리는 정말 너무 멋지신 분입니다. 오늘 닥터케어톡을 위해서 또 인사 한 말씀 해주신다고 해서요.
개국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우리 송재현 선생님하고 건강 정보 이야기 나누면서 정말 여러분들 몸 건강, 마음 건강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유튜브 하는데 나중에 저희 합방 한번 하면 되죠.
너무 좋죠, 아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 채널을 통해서 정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진짜 우리가 중요한 게 건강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얘기는 다른 사람이 해줘야 되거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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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처음 이렇게 저희 생활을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엄지의제왕 지금 촬영 마쳤고요. 같이 했던 분들하고 이야기도 많이 나눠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방송할 때마다 제가 하는 얘기는 사실은 콜레스테롤에 대한 이야기가 다른 선생님들하고 저는 의견이 조금 다른데 방송에 자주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도 사실은 그거를 많이 얘기하고 싶어서 나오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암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식이요법을 잘 해야 되는지 이런 얘기를 나와서 하지 않으면 잘 안 될 것 같아서 방송을 출연하고 있는데, 또 여기 바로 이 닥터케어톡이라는 또 이 유튜브 채널에서도 많이 이야기할 수 있어서 이제는 더 많은 것들을 정보를 줄 수 있는데요. 바로 오늘 이제 저는 또 닥터케어톡 촬영을 하러 갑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해요.